2025년 2월 28일 일용할 양식 말씀 오바디아 1장 1절에서 21절 요절 3절 제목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오바디의 묵시라주 여호와께서 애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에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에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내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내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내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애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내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내 아래에 함정을 파니 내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애돔에서 지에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마나 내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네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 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한 사람 같았느니라 네가 형제의 날곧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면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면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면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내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같이 만국이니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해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살을 것인즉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내겝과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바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라세 있는 자들은 내네 갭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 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오바다 선지자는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의 왕들을 사용하셔서 애돔을 여러 나라 가운데 매우 작게 하시며 크게 멸시를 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애돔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이유는 그들의 교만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애돔에게 있는 마음의 교만이 자기 자신을 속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안전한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살기 때문에 아무도 자신을 땅으로 끌어내릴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심판하실 때 기뻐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재물을 약탈하는데 동참했습니다. 심지어 도망가는 백성들을 막아서 남은 사람을 팔아 넘기기까지 했습니다. 에돔은 야곱의 형에서의 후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친족 관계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당할 때 남보다 더 악한 짓을 했습니다. 그들은 안전한 요새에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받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에돔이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그곳에서 끌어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교만한 마음은 자신을 망하게 하지만 이를 깨닫지 못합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자신을 보호해 줄수 있는 돈이나 권력이 있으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교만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 당할 때 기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교만한 사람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적용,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한마디, 교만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